안녕하세요. 양평 최고의 부동산 전원닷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지평면 옥현리라는 곳에 목조주택을 보여드려 나왔는데요. 어, 옥현리는 지평역 기준 차로 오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고요. 음, 이 주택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시켜 드리자면 토지 면적 이백이십이 평, 건축 면적 사십일 평이고요. 심야 전기를 쓰고 있으며 방 세 개, 화장실 세 개, 네, 입니다. 어, 전기는 심야 전기를 쓰고 계시는데요. 어, 이거는, 음, 필요에 따라서 고칠 수 있는 거고요. 지하수 사용하시고 정화조인 그런 목조주택입니다. 이게 준공 연도가 조금 됐긴 했지만 이분이 이 년 전에 들어오실 때, 어, 리모델링을 좀 하고 들어오신 그런 주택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께 소개하러 들어 나왔는데요. 지금부터 이 주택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택으로 들어오는 길인데요. 여기가 한 열 채 정도 있는 단지 내 주택입니다. 여기에 첫 번째 집이기 때문에, 어, 언덕 없고요. 들어와서 바로 네, 들어올 수 있는 길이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 음, 한 삼백 미터 정도 네, 그런 예, 위치입니다. 이렇게 들어오셔서 예, 여기다 주차를 하셔도 되고요. 이게 이제 대문이나 펜스 같은 것도, 어, 정리를 위해서 깔끔하게 하셨는데요. 네, 이렇게 대문을 열고 들어오면 예, 깔끔하게 펜스 쳐져 있고요. 여기 잔디 공간이랑 여기 이제 흙 밟는 게 싫으셔가지고 이렇게 현마음으로 네, 계단을 다 하셨고요. 이렇게 옆으로 보면 나무들도 굉장히 잘 자라 있습니다. 지금 오후 시간인데도 집이 이렇게 환한 게 느껴지시나요? 네, 집이 환하고요. 조금 이제 어르신이 살다 보니까 나무나 이런 거는 좀 관리를 안 하셨는데 요거를 좀 더 관리하면 집이 더 환한 그런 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나무 공간도 데크도 예쁘게 하셨고요. 네, 요 공간은 아직 잔디를 안 깔으셨는데요. 여기에 텃밭을 하셔도 되고 잔디를 마저 깔아도 되는 그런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데크 공간이 있는데요. 이 데크 공간이 집 뒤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전원주택에 마시면, 어, 이런 바베큐 파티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렇게 집 뒤로 가다 보면 네, 데크 공간을 깔끔하게 잘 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집 뒤로 이렇게 가시면 굉장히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다른 분들 같으면 여기를 아마 텃밭 공간으로 쓰셨을 건데 이분은 여기 이렇게 데크를 다 까셔가지고요. 이렇게 나무도 다 살리시고 하셔서 요 부분이 예, 바비큐 파티나 손님 오시는 그런 용이 될 것 같고요. 저기 예쁘게 네, 이런 정리들을 굉장히 잘하시고 이런 데 좀 돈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요 뒤에서 바라보는 전경이 아 정말 예쁩니다. 네, 이렇게 상가 옹기종기 모여있는 집들을 볼 수 있는 그런 전경에서 네, 의자 갖다 놓고 앉아서 보시면 정말 예쁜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집 뒤에 데크를 깔으셔가지고 이런 공간 만드셨고요. 이제부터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으로 들어오면 와, 거실이 정말 넓습니다. 네, 이게 다 거실 공간입니다. 네, 여기 안마 의자도 있고, 이게 이제 리모델링을 하셨지만 이런 창문 같은 건 아직 안 건드려서 어, 미국식 창문이 그대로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손으로 짚어봤을 때 뭐 바람이 들어오거나 그런 거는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어르신 혼자 사시기 때문에 조금 이게 너무 넓다 보니까 조금 예, 쓸쓸한 감도 없어나 보이는데, 네, 이렇게 아, 거실이 웬만한 오십 평 그런 집의 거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거실이랑 부엌이 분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주방 공간. 약간 어르신이 사시기 때문에 올드한 느낌의, 어, 서랍장일 수 있는데요. 나름 예쁩니다. 그래도 와서 보시면 부엌에도 커다란 창문이 있고요. 네, 이렇게 부엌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사시기에 굉장히 적합한 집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아이들 많으신 분들도 이게, 어, 면적이 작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다용도실. 네, 이런 공간. 어, 세탁기, 식기 건조기 들어가고도 여기, 음, 자리가 더 남기 때문에 팬트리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일 층이 방 하나 거실 부엌인데도 굉장히 공간이 넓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일 층에 네, 화장실 있습니다. 욕조까지 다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일 층에 화장실까지 있고요. 제가 이게 거실에서 볼 수 있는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겠는데요. 이따 밖에 부분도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와, 네. 그렇게 지대가 높지 않은데도 제가 좀 제일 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네, 이렇게 네, 앞에 산이랑 옹기종기 집들이 보이는 그런 전망이 되겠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층의 안방 공간인데요. 이 열자농이 있는데 여기에 침대까지 들어오고, 네, 아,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하고도 여유 공간 있고요. 네, 여기 화장대 공간인데 여기는 그냥 어, 어르신 혼자 사시기 때문에 화장대는 따로 안 하시고요. 이렇게 짐을 보관하는 그런 거로 쓰셨고, 안방에 화장실 있습니다. 네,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따로 없는데요. 이렇게 세면대하고 네, 씻을 수 있는 공간, 네, 화장실 공간 있고요. 일 층에 방 하나, 거실, 네, 화장실 두 개 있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면 여기가 지금 심야 전기를 쓰기 때문에 지금 낮에 엄청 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방안이 아주 후끈한데요. 여기는 옷방으로 쓰시는 것 같아요. 양쪽으로 창문 있고요. 와, 창문에서 보는 공간도 아, 좋습니다. 예쁘지 않으십니까? 네, 요런 산이 뭐 나지막한 산들이 보이는 전경이고요. 여기 이 층에 바로 옆에 방이 하나 있고요. 네, 이렇게 네, 방이 있고요. 여기에도 창문이 아주 크게 나 있습니다. 네, 이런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네, 화장실 공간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올라오면 이 층 공간이 일 층이 좀 넓다 보니까 이 층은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방 두 개, 욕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집안의 내부를 보여드렸고요. 네, 지금까지 지평면 옥현리의 목조주택을 보여드렸는데요. 약간 집안은 올드한 느낌이 있지만 어, 약간의 손을 거치면 굉장히 멋진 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집 바깥쪽으로는 데크 공간이나 이런 펜스나 이런 정리는 다 하셨어요. 그러니까 약간 안에 어, 리모델링하고 고치면 정말 예쁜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집이 궁금하신 분은 왼쪽 위에 전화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 답사 가능하시고요. 이 집을 잡을 수 있는 행운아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원닷컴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